스테고 또 온다. 스테고 또 온다.
아니, 걔 문, 문 막아버렸어요. 그냥 사, 사중 사 사벽으로 네, 네, 사단벽으로 막았어요 그냥.
다중 나생문.
<laughs> 막았어요. 못 와요 이제. 게이트.
왜 울리가 또 있냐?
아니 왜 안 올라가죠? 올라가져라 씨.
자, 앞으로.
아 기력 없다.
<laughs>
근데 얘네가
졸라 안 올라가죠.
온 애들이?
누구야?
아.
아, 대충 꼬라박아
아 올라갈 길이 없다.
게이트 쪽에 공도 박아놓을게요.
스테고 잡음, 스테고 잡음. 스테고 다운이에요.
오케이.
뭐야 이거?
어? 왜 울리라이너가 왜 우주신님한테 죽었지?
아, 저 죽일 거 이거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아, 저 밑에 버려져 있네.
또 원소 대장간에 넣어놓을게. 이백이십 개.
야, 코트야, 너 빨리 와갖고 집 보수해야 돼.
Enemy 많아, enemy 많아.
김코트 빨리 와.
넌 못 지, 넌 못 지나간다.
훅 있으신 분 있나요? 훅 있나요? 루비님?
아니요, 훅이 없어요.
아.
저도 저도 없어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뭐야 여기? 에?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이거 어이가 없는데?
왜요?
데이노 이 지금 보스 보스 여기 들어왔는데요?
에?
이거 맞음?
뭐라고요?
그 데리고 봐요.
데이노가 보스를 들어왔다니.
제 보스, 보스 그 뭐라 해야 돼? 보스 하는데 와줬어요.
어?
데이노요?
이거 제 화공 보이심?
그러네. 왜 저기가 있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밑에 계신 분.
뭐 백섭
어, 예. 벽 타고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열로 텔포됨.
밑에 계신 분?
저요. 저랑 우주신님.
그렇게 보이시는 분. 누가, 누가 좀 낚아가려고 그러는데.
뭐야?
여긴가?
중턱.
우리
예.
올라가나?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제 전초 세운다.
참.
아.
여기 있어요.
그냥 죽어야겠네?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케이디도 그냥 이때다 하고 그냥 바로 갔네.
우리 집?
네.
아, K, 케이디에이가 왔어?
케이디에이가 우리 집으로 온 거예요?
우리 집을?
네. 네.
이거 밑에 저 좀 올려주실 분 있나요? 저 밑에 울리 타고 있거든.
자살하고 그냥 올라와서 뽑아야 될 듯?
아,
아 이거 템 씨 다 버려야 되네?
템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저긴 어떻게 갔어?
어, 그냥 텔포 됐어요 이거.
케이디에이가 테크잖아.
네.
예.
예. 그냥 진짜 조진 거. 우리도 테크긴
아, 저 도이디 가갖고 그냥 저 익스 혼자 가갖고 원소 파밍 할게요.
근데 언제 돌리고 있어 그거를?
아.
빨리 테크 발전기부터 해야 될 듯 우리도.
침대도 거의 다 쓸라 하네. 새로 만들게요. 침대.
뭐야. <clears throat>
야, 눈도 존나 깔아놓고 싶은데 씨.
존나 다골 맞는다 우리.
그러니까요. 이때 다시 받고 다음 이때 아니 못 밀 것 같으니까.
침착하게 고고.
전초 사, 설치했어 얘네 여기? 전초 안 깔았는데?
전초가 없는데?
침착하게 할 게 없이 그냥 없는데?
예. 아무것도 없음 그냥.
그냥 없는데? 누가 전초 깔 없는데요 그냥?
그냥 뺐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laughs> 개웃기네.
아니 아니 없었어요 언니. 그냥.
아니 없어요 그냥.
있었는데.
아니 그냥 없어요.
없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laughs> 김건우 생각나네 씨발.
개웃기네.
김건우.
그래도 발전기 다운이 안 돼서 다행이다잉.
나 발전기 다 다운됐었어요.
그럼 우리 끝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다시 살렸어요 와서.
아, 집이 다 밀려야 돼요. 애초에 발전기 다운이 아니라 룰이.
음.
집이 그냥 다 밀리는 걸 그때 룰을 바꿔서.
그럼 지지가 아니네 일단은.
예, 그죠.
어 지휘천데 좋댔다.
음. 음. 음.
일단은 뭐, 뭘 하나 마나 스테고가 싸발 오피구나.
네.
최고 안장이 진짜.
태호부터 빨리 잡아야 돼.
원석캐러 가자 야바.
아! 아! 어씨.
어 맞다, 꾸따야 복제기랑 송신기 먼저 설치해줄 수 있어?
어.
응.
가시죠. 저 그만 딱 켜고 갈게요. 삼십 분 정도 시간 될 것 같아요.
응. 나 아르젠 챙길게. 너 안킬로 챙겨. 지케이인데? 지케이인데? 케이디에이가 아니라 케이디에이는 그냥 놀러 온 거구나 우리 집에.
지케이가 왔는데 케이디에이한테 그 깔아놨던 거 밀렸어요.
예?
응?
그럼 케이디에이가 우리를 살려준 거야?
저희는
그런 것 같은데요?
아유, 우리 집 좀 그만 보여줘, 제발.
근데 진짜 스테고가 넘사다.
아 근데 스테고 개십사기다. 어떡하지 저거?
우리도 스테고 불빛 구해야지.
테크 터렛 달아야 돼. 테크 뚜렛으로 막아야지 저. 헤비로 못 잡으면 그냥.
여기 위에다 깔아 꽂대? 위에다 깔아도 돼? 이거? 테크 복제기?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몰라 하라는데?
진짜로?
와, 게이트가 뚫리네.
철, 철이.
레전드 씨부레.
근데 헤비만 있으면 무조건 뚫릴 수밖에 없긴 해요, 스테고한테.
근데 기가 공격적 하나 풀어나니까 아닌데?
어, 맞아.
건우가 탔나?
어, 탄이가 탔던데 왜?
기가가 다 씹어먹더라고요. 근데 차장님 꿀템 구경했네.
응.
<laughs> 존나 스릴 만점이노.
아니 근데 이거 생방 중계 안 됐으면 우리 이게 되지도 않았어 사실.
응, 그쵸. 얘네 그냥 정찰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왔잖아요. 스테고 한 마리 떨렁 들고.
그치. 흑진주.
그래서 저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송신기 깔 수 있나 우리?
통신기 지금 내가 만들고 있어.
아, 아니, 제가 할까요? 제가 가도 됨. 바로 가셈. 맞네.
저거
어, 흑진주가 어딨어? 흑진주 아까 존나 많이 캐놨는데 내가.
네. <laughs> 예.
그래, 타이탄은 쉽게 하니까.
날, 날탈이 없긴 함.
응. 하나, 하나, 마이크 켜봐. 하나? 하나. 하나 왜 풀이 주고 있어? 너답지 않게. 존나 깜짝대고 그래야지 너다운 건데. 어? 하나. 눈물 나? 눈물 나? 뭐 울고 있어? 왜 마이크 꺼? 울고 막 눈물이 막 흘러? 막 막.
흑진주 여기 제작기 안에 있는.
네, 닥쳐요.
저기 넣을까요?
어?
닥쳐요.
막 흘러? 막.
야봐 가자.
네, 가시죠. 저 아르신이랑 도대체 챙겼어요.
어, 넘어간다.
제 시체 드셨나요, 혹시?
아, 화학대 새까매진.
터렛 일 배라길래 너무 흥분했어요, 지금.
아니, 원소, 원소 옮길 수 있잖아요, 교수님.
원소 안 옮겨지잖아. 원소 옮겨져?
옮길 수 있어요.
아 진짜? 그러면은 노드 도는 게 낫긴 하겠다.
네. 어? 어?
그래서 저 가면 천원 좀 불안한데? 믹스 가는데?
원소 일단 만들어.
아니, 발기로 가네.
하나. 탄이 없냐?
찬이 울고 있어요.
그리핀 하러 갔어.
<laughs>
탄이한테 일단 아이스 해서 갖고 오라 그래요. 왜냐면은 상대가 해서 우리 집 오면 우리도 막을 길 없음 사실.
그러게. 어떻게 해야 되나? 벨로나 그냥 버리실?
벨로나 버리고 벨로나 버리고 그걸로 가자. 벨로나 멤버도 버리고 샷건으로 가자 그냥.
오케이.
샷건이 나, 낫겠네.
네네네. 돼지 탄 사람 샷건 쓰고.
음, 그게 나을 듯.
다 같이 샷건 써야 될 것 같긴 해.
네, 샷건이 나을 것 같아. 데이노 데이노도 어차피 탈 거잖아 일단은.
데이노를 최소한 한 마리는, 한 마리나 두 마리나.
디노 아직 업로드 안 했어.
각인, 각인 우주신님인데? 이거 각인자 출혈 더 들어가나?
런 뛰어버리고.
오케이.
존나 튼튼한 스테고 시우리오.
혼자 런 뛰고 나머지는 싹 다 팔로우해서 뒤로 빠짐. 타셈. 타면 바로 빠짐. 네.
우리를 탈락시키지 못한 지케이 부족, 다음에는 우리가 탈락시켜주지.